박수를 쳐주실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내용은 아카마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다루고 있는 보안 상품 관련된 내용이고요. 뭐 아카마이에 대해서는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 제가 오늘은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뭐 그 보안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카마이, 뭐 다들 표정의 변화가 없으신 거 보니까 모르시는 것 같아서 <laughs> 이 아카마이라는 회사는 CDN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만든 미국 회사예요. 이제 아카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일본 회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하와이 말입니다. 하와이 말로 스마트하다라는 의미고요. 이제 1998년에 MIT 공대 교수분들하고 이제 그 제자분들하고 회사를 만들 때 이제 회사 이름을 공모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아카마이라는 이름이 선택이 됐고요. 그리고 98년부터 지금까지 쭉 CDN 시장을 1등으로 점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도 약 56% 정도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또 이렇게 말씀드렸던 CDN이 뭔지 잘 모르겠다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이제 이 장표 안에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준비를 한 거고요. 아카마이는 인텔리전트 플랫폼이라고 하는 이제 인터넷상에서 가장 큰 단일 플랫폼을 이용해서 CDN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Content Delivery Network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핸드폰들 다 쓰시잖아요. 뭐 요즘 핸드폰에 이제 아이폰이 됐든 삼성폰이 됐든 이제 뭐 앱이라든가 아니면 업데이트 같은 걸 하실 때 모두 다 이 아카마이 망을 이용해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컨텐츠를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회사고요. 만약에 아까 이제 저희가 농담 삼아 얘기를 해봤는데, 만약에 아카마이가 아무 얘기 안 하고 갑자기 서비스를 다 종료해버렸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삶을 살시게 될 겁니다. 인터넷상의 트래픽의 약 30% 정도를 handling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은 아카마이는 불법적인 트래픽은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그 야한 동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gambling 같은 걸 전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인터넷상의 트래픽을 약 반 정도를 handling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카마이가 없다면 굉장히 느린 인터넷을 쓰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인텔리전스 플랫폼이라는 걸 이용해서 전 세계의 컨텐츠를 가속하고 딜리버리 해주고 caching해주고 하는 역할을 해주는 아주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카마이가 2011년까지는 CDN만 하다가 이제 새로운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제 보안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상에서 가장 큰 단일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최대 60테라까지 트래픽을 처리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트래픽을 받을 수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보안이죠. 예. 디도스. 요즘 뭐 1.3테라까지 디도스 공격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아카마이 서비스를 쓰시면 전혀 문제없이 이 서비스를 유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웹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에 대한 디도스 방어라든지, 그리고 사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제 그 해킹 같은 거 당하셨을 때 어떻게 찾을지를 도와드리는 그런 솔루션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Fast DNS라고 해서 DNS에 대한 디도스라든지, 그리고 이제 available한 그런 상황을 최대한 유지해 줄 수 있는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카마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 레퍼런스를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이름을 흔히 알고 있는 대부분의 회사들은 다 아카마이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뒤쪽은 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디도스 방어 전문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2월 달에 1.35테라의 공격이 GitHub라는 곳으로 들어왔는데 그 공격을 막아낸 게 아카마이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웹에 대한 방어를 해주는 KSD라고 하는 솔루션과, 그리고 데이터 센터 IP 대상으로 하는 디도스 공격을 막아드리는 Prolexic이라는 서비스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DNS에 대한 디도스 공격을 막아드리는 Fast DNS라는 솔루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뭐 아카마이가 얼마나 디도스를 잘 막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지 않으시겠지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작년 7월 정도에 Forest Wave라고 하는 이제 점수 매기는 회사에서 디도스 서비스에 대한 점수를 매겼는데 거기서 일단 아카마이가 리더 쪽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웹해킹 방어 전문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그 한국에서 인터넷진흥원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매해 약 1,500개에서 3,000개 정도의 홈페이지가 이제 변조 공격을 당합니다. 흔히 말하면 털린다는 거죠. 이제 홈페이지도 변경당하고 이제 데이터도 다 빨리고 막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하는데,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결과들을 좀 모아놨어요. 보시면 이제 많은 회사들, 많은 교육기관들, 공공기관들 이런 데가 뭐 변조가 되고 있는데, 이런 걸 아카마이는 완벽하게 막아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아카마이는 말씀드렸다시피 CDN을 서비스하고 있잖아요. 이 CDN의 가장 기본이 홈페이지에 대한 가속입니다. 그러니까 아카마이를 거치지 않고는 홈페이지에 누구도 접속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걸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카마이는 아주 강력한 홈페이지를 방어해 드릴 수 있는, 뭐 해킹이라고 불리는, 웹해킹이라고 불리는 모든 공격을 다 막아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냐면은, 이거 이제 제가 또 갖고 나왔는데, 예. 가트너라는 데에서 점수를 매겼어요. 또 WAF에 대해서, WAF 서비스에서 점수를 매겼고, 거기서 역시 또 리더 그룹에 선정이 됐는데요. 경쟁할 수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우리가 알고 있는 F5, 인퍼바, 이런 회사들만 아카마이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근데 이런 회사들은 다 장비 회사들이거든요. 클라우드 기반으로는 아카마이가 유일하게 이 WAF 부분에서 이제 리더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아카마이가 이런 CDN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이런 악성 봇 차단하는 것도 굉장히 잘해요. 이거는 이제 그 Incapsula라고 하는 보안 관련 회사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우리가 홈페이지를 운영할 때 홈페이지에 접속하는 사람들이 다 휴먼이 아닙니다. 작은 데는 90% 정도가 봇이고 자동화되어져 있는 그런 자동화되어져 있는 이렇게 홈페이지를 점검하고 이렇게 데이터 긁어가는 걸 봇이라고 하는데, 뭐 사용자 100명, 하루에 접속자 100명 미만인 경우는 90% 이상이 봇이고, 그리고 10,000명 정도 넘어야 그때부터 이제 50% 정도가 휴먼입니다. 그리고 그 50%의 봇 중에서 약 28.9%가 이제 비정상적인 악성 행위들을 하는, 내 정보를 가져가거나 해킹을 시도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포트가 뭐가 열렸는지 확인하고자 하는 그런 봇들입니다. 그리고 그 봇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최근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관계자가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제 우리가 워리은행이라고 불리우는 은행이 있습니다. 그 은행이 최근에 이제 이런 공격을 당했어요. 이제 몇십만 번의 그 로그인 시도가 있었고, 실제로 그 로그인이 되게 되면은 아, 이건 실제로 맞는 아이디와 패스워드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정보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워리은행이 제대로 막지를 못했죠. 그래서 이게 기사화가 됐고, 그리고 여기 정의와 실천연대 저기에서는 저런 식으로 비평을 했습니다. 근데 이 credential stuffing은 사실은 그 봇 공격 중에서 가장 간단한 공격이에요. 그리고 뭐 관리자가 조금만 신경을 썼다면은 막을 수 있는 공격이죠. 네, 못 막았습니다. 네, 아카마이는 이러한 봇에 대해서 관리를 해드리고 차단을 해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누군가가 봇을 이용해서 나의 홈페이지에 들어왔어요. 그럼 목적이 뭘까요? 데이터를 가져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관리자가 그걸 보고 그냥 차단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그 봇은 더 진화해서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카마이는 이러한 봇들을 분석하고 카테고리별로 나누고, 그리고 내가 원한다면 정상적인 홈페이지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형태의 응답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이게 그 항공사와 그 한국에 있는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누군가가 내 그 비행기 가서 정보를 가져가려고 들어왔을 때 이게 봇이다라고 판단이 되게 되면 막거나 느리게 접속을 해주거나 아니면 가짜 정보를 줍니다. 이커머스 사이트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봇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높은 가격 정보를 줘서 이제 상대방이 골탕 먹게 만들죠. 이런 방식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차단이 아니라 이러한 형태로 관리를 함으로써 이제 봇의 계속된 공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드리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카마이는 이제 최근에 2013년부터는 아카마이가 이제 더 이상 CDN 회사라고 얘기를 안 하고 우리는 보안 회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카마이의 총 매출이 작년에 2조 8천억 정도 돼요. 근데 그 중에서 7천억 정도가 보안 솔루션을 이용해서 매출을 올린 겁니다. 제가 처음에 아카마이의 보안 솔루션을 알았을 때가 2012년이었는데 그때 매출이 300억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거죠. 예, 곧 아마 아카마이를 먹여 살리는 건 아마 이 보안 솔루션이 될 거고요. 여기에 발맞춰서 웹이나 CDN 기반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보안 솔루션도 도입을 했고 그 중에 하나가 이 EAA라는 솔루션과 ETP라는 솔루션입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 정보 유출 사건의 거의 대부분이 40% 정도가 내부에서 시작이 됩니다. 누군가가 이제 APT 공격을 당해서 아니면은 보안을 좀 허술하게 해서, 가장 최근에 평창 올림픽에서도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기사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관리자가 아이디 패스워드를 노출시켜서 이제 그걸 이용해서 해킹을 해서 문제를 발생시켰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왕왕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EAA라고 하는 솔루션은 이제 아까도 뭐 잠깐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제로 트러스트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이제 내부 사용자더라도 이제 내부에 있는 앱에 접속을 할 때 권한을 갖지 않은 사람은 접속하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원격 접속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이제 VPN 같은 걸 이용하시게 되면 한 번에 그 인증을 통하면 내부까지 그냥 고속도로가 뚫리는 그런 형태잖아요. 근데 이 EAA를 사용하시게 되면 외부에서 아카마이 엣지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고 그 엣지상에 설정되어 있는 앱 외에 나머지 앱에는 접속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보안을 굉장히 강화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ETP라고 하는 솔루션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저희 최근에 이제 그 많은 회사들, 시스코라든지 뭐 IBM 같은 회사들도 비슷한 솔루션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시스코 보안 보고서에 따르면 내부 감염에 따른 보안 사고 시 약 98% 정도가, 92% 정도가 DNS query를 통해서 CNC 서버와 접속을 한다고 해요. 이 말인즉슨 내가 뭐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든 악성 코드에 감염이 되든 내부에서 외부로 나가는 DNS query만 잘 잡고 있으면 92%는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착안한 게 아카마이의 이 ETP라는 솔루션이고요. 내부에서 사용하실 때 외부에 접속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내부에서 다른 솔루션을 사용하실 때 recursive DNS라는 걸 이용해서 IP와 도메인 정보를 받아오게 됩니다. 이 역할을 아카마이가 대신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아카마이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 보안 위협 DB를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30%를 다루고 있는데 그 정보를 어디다 갖다 쓰겠습니까? 보안에 쓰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정확한 IP와 도메인의 정보를 가지고 있고, 해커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제 그 다크넷이라고 하는 그 IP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나라, 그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이용해서 굉장히 강력한 보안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혹시 다음에 뭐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